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다니엘입니다. 네, 이렇게 굉장히 오랜만에 그리고 아이돌 차트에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네, 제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무려 백 주 연속 최다 득표를 받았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 첫 기록이 이천십팔 년 삼월 오 주차였다고 하는데요. 백 주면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소중한 한 표 한 표 보내주신 우리 다니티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아이돌 차트 관계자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동안 방송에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렇게 백 주라는 어마어마한 기록까지 영광스러운 기록을 저에게 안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니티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저는 얼른 봄을 맞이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니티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강다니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